저는 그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해요. 영국 신사 같은 느낌? 이렇게 하면 되나? <laughs> 연애를 할 수 있을까?
이 카드는 만나기는 많이 만나는데 실속은 없다, 실속은 없다.
안녕. 쭈니라고 해. <laughs> 생각보다 소프트한 남자야. 망했다, 나 이제 어떡하니, 회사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애큐온 캐피탈 커머셜 금융 부문에서 커머셜 금융실 건설기계 파트 영업 9년차 명성준이라고 합니다. 리스, 할부, 대출 이런 물적 금융 파트를 담당하는 부문이고요. 장비를 구매할 때 저희가 이제 대출을 지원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역술가 퀴니입니다. 역술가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역술가? 점치는 사람. 역학이라는 이론을 기초로 해서 그 사람의 인생, 운명을 예측해주고 상담해주는 역할. 잘생긴 분?
<laughs>
<laughs> 입이 많이 발달돼 있으셔서 예, 말로써 뭔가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능력을 굉장히 발휘하지 않으실까. 예, 그리고 코라든가 광대 쪽으로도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 또 돈과 관련돼서 그런 감각도 있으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추진력이나 행동력도 굉장히 뛰어나실 것 같고.
처음 뵀을 때 되게 어머니 같은 푸근한 인상을 받았고요. 인상이 좋으신 분 같았습니다.
구독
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려요.
제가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좋아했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10년 넘게 20대 청춘을 바친 운동이고요. 회사를 벗어나서 야구를 할 때 가장 저다운 모습이 나온 것 같아서 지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피부가 많이 상해서. <laughs> 저는 죽어도 한화 팬이에요. 왜 웃으세요? <laughs>
저는 이제 딱 보면 아실 수 있는 예, 타로 카드, 그리고 만세력. 사주를 볼 때 이 책을 통해서 보죠. 예. 여기 안에 보면 절기, 달력이에요. 한마디로. 꼭 신년이 되면 봐야지, 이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신년 됐으니까 나는 그냥 두루 막 이렇게 볼 거야, 이게 아니고 지금 내가 결정을 해야 될 게 있어요. 이직을 해야 될까? 아니면은 지금 뭐 누군가랑 사귀고 있는데 계속 만나야 되나? 헤어져야 되나? 이 질문이 구체적이잖아요. 그때 보러 가는 거예요. 뷔페하고 단품으로 맛있게 만드는 음식점이 있어요. 어디가 맛이 더 있을 것 같아요?
저는 단품.
그렇죠. 단품은 그것만 내가 알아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잊어버릴 일이 없어요.
네.
만족감이 더 크다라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정말 알고자 하는 게 뭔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적어서 물어보시는 거. 그게 이제 팁일 것 같아요.
주식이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점을 칠 수 있냐고 하는데 뭐 가능한가요?
아니, 물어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내가 어떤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데 이걸 언제 팔아야 되냐, 이게 언제 오르겠냐, 이런 질문 갖고 오세요. 상황의 변동이 굉장히 많잖아요, 변수가. 그러다 보니 그걸 본다라는 건 약간 조금 무리수가 따르지 않나.
간절하신 분들인가 봐요.
네. <laughs>
올인 딱. 네.
제가 이제 패션 디자인 강사로 일을 이제 할 때 그 명동의 밀리오레 아세요? 점심을 먹으러 이렇게 내려가는데 어느 순간에 밀리오레 그 밑에 사람들이 나와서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. 네, 길거리에서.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보다가 그 생각이 든 거죠. 어? 저거 직업으로 괜찮겠는데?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.
궁금한 게 있는데 보러 왔는데 이제 잘 안 맞아서 다시 와가지고 뭐 컴플레인을 건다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을까요?
매니저님은 그런 적 있으세요? 안 맞았다고 가서.
없었던 것 같아요.
그쵸.
네.
예, 거의 없죠. 예.
제가 MBTI로 ISFJ예요. 완전 내성적인 성격이죠. 처음 만난 사람과 눈을 못 마주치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고치고자 이 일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도움이 되셨나요? 그 성격 개선.
그래도 전에보다는 그 상대방 앞에 있어도 밥은 먹을 수 있다. <laughs> 네, 예, 이 정도로 좀 발전은 된 것 같아요.
오. 이제 많은 편견들이 있긴 한데, 첫 번째는 무속인과 역술인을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면 무조건 맞춰봐라 이래요. 근데 그거는 우리 영역이 아니야. <laughs> 뭐 당연히 태어난 월신은 주긴 하겠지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약간 알려주셔야 돼요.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나 맞춰봐라, 나 지금 어디 아픈지? 그럼 맞출 수가 없죠.
네.
근데 대신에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기 때문에 어떤 병일까요? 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진단을 해줄 수가 있잖아요. 대충 어디서 들은 걸로, 대충 배운 걸로 와서 눈치 보면서 답해줄 거야. 예. 근데 이 공부가 쉬운 공부가 아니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거의 뭐 10년 이상 공부를 해야만 어느 정도 이렇게 상담을 해줄 수가 있는 건데, 그런 편견.
영업직에 대한 편견이라면 말을 되게 잘할 것 같고 사교성이 좋을 것 같고 가식적일 것 같은 그런 편견들이 아무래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근데 저는 지금 말한 것들과 맞는 점은 사실 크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도 영업을 할 수 있다. 이것을 얘기해주고 싶습니다, 여러분들.
말은 잘하시잖아요.
한번 생각하고 필터하고 나오기 때문에 조금 느린 편이라서 고향도 충청도고요. 예. <laughs> 저는 뭐 이 얘기를 하면 조금 회사에서 여파가 있을 것 같긴 한데, 사람을 만날 때 소개팅을 하러 간다는 생각으로 가서 사람을 만나는, 같은 공감대를 형성해서 얘기하다 보면 대화도 잘 풀리고 매 순간 공감대를 찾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 같고.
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가요?
저는 현재 솔로고요. 나는 솔로다. 네.
잘생기셨는데 왜?
이게 편견이에요. 여자가 많을 것 같이 많을 것 같고 안 다가와요, 아무도. <laughs> 네.
다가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다가가도 멀어져요.
그렇구나. 슬퍼.
네.
어떡하지?
안녕. 쭈니라고 해. <laughs> 차갑지 않아. 다가와도 좋아. 망했다, 나 이제 어떡하지, 회사. <laughs>
그냥 새하얗던 기억? 내가 뭔 말을 하고 있는지, 내가 지금 눈에 보이는 글자는 맞게 보이는 건지, <laughs> 머릿속에 하얗던, 예, 그 기억은 있어요. 근데 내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다시 또 왔을 때, 그때 너무 잘 맞았어요 하고 왔을 때, 그때 되게 보람이 있었죠. 그게 이제 첫 기억인 것 같아요.
군대 입대했던 이등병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각 잡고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안녕하십니까! 인사도 크게 했던 그런 기억이 그렇습니다.
그럼 나 궁금해요. 처음에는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럼 요즘은 어떻게 인사해요?
네. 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자, 매니저님 궁금하실 게 어떤 걸까요?
저는 올해 연애를 할 수 있을까?
세 장을 뽑아주세요.
세 장이요?
네.
이렇게.
연애가 아니고 돈이 나오네요. 돈이. <laughs> 자, 이 카드는 새로운 시작, 누군가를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카드가 되긴 해요.
만남은 있다.
예, 만남은. 하지만 이거는 연애가 계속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 연애보다는 나는 일에 뭔가 더 집중이 되거나 일 쪽으로 나의 에너지가 더 많이 간다는 얘기예요.
네.
그래서 이 카드는 만나기는 많이 만나는데 실속은 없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월별로 한번 볼게요. 자, 이번 달은 전혀 없어요. <laughs> 1월 달. 자, 8월 볼게요. 8월은 이거는 약간 애매한 게 있기는 한데 내 여자가 아니다.
네.
있기는 한데 내 여자가 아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
와, 양다리?
그래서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괜찮게 나오는 달은 7월, 9월.
9월.
예, 이 카드는 적극적으로 행동하라는 카드예요. 그러면 추진력의 왕. 이 카드는 행동은 해야 되는데 약간 편안함을 누리려 하는 카드예요.
편안함.
네, 그러니까 약간 아, 이거 만나러 가는데 아, 이거 힘든데 내 몸이 약간 조금 쉬고 싶은데 그때 쉬면 안 되고 나는 잠도 자지 말고 열심히 나가서 <laughs> 연애를 위해서 <laughs> 애를 써야 된다.
네. 음, 네.
이 카드는 인내심 카드예요. 누군가를 만난다면 나는 많은 인내심, 참을성 또는 나를 희생해야 되는 거, 이걸 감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
음, 어,
어떤 여자가 잘 맞을지 한번 볼게요. 우선 이뻐야 되네요. 우선은. <laughs>
정확한데요? <laughs>
그러면서도 아무리 예뻐도 이건 느낌이 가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.
맞아요.
좀 <laughs> 칼 같은 내가 있다.
네. 네.
나는 외로워도 내가 만나고자 하는 여성의 상이 정해져 있고 그 여성이어야만 된다라는 거예요.
네.
이러면 연애 잘 못해요.
맞아요.
좀 어른스럽고 약간 행동이라든가 생각하는 게 약간 성숙한 분, 이런 분하고 잘 맞을 거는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올해는 연애운은 많아요. 없진 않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이 연애를 내가 결혼까지 이어갈 수 있느냐는 나의 행동력.
집에서 TV 보고 있으면 안 되겠네요.
안 된다. <laughs> 예, 안 된다.
나가야 된다.
네, 맞아요.
음. 처음에 긴장도 되게 많이 됐고, 이런 촬영 자체가 내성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꺼려지긴 했는데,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, 10년 뒤면 누군가의 아빠, 누군가의 남편이지 않을까 소망해 봅니다.
저는 이제 상담을 위주로 하다 보니 남의 얘기를 듣는 쪽이었고 제 얘기를 남에게 얘기하거나 뭐 이렇게 보여주는 거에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것도 참 재밌는 일이구나.
음, 음.
예, 또 그렇게 또 경험했던 좋은 추억이 될 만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촬영이. 애큐온 TV 구독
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려요. <laughs>